창문으로 겨울 해가 희미하게 들어오던 서울중앙지방법원 한법정에서 일어난 일이야. 바닥에 얼룩진 빛과 함께 차가운 공기가 감돌았고 방청석 곳곳엔 긴장 어린 웅성거림이 퍼져 있었어. 사람들이 일제히 바라본 곳엔 낡은 회색 수의를 입고 쇠사슬에 손목이 묶인 채 들어서는 남자가 있었지. 그는 서른세 살의 김민수라고 해. 원래 배달 일로 가족을 먹여 살리던 가장이었는데 지금은 유력 금융회사의 재무이사가 실종된 사건의 용의자로 법정에 서게 된 거야. 민수는 매일 열다섯 시간 넘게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하며 아내와 두 아이를 부양했어. 그런데 어느 날 이재훈이라는 재무이사가 사라져버렸고 사건 당일에 민수가 그 아파트에 들어갔다는 씨씨티비 영상이 확인됐지. 경찰은 다른 증거도 찾아내지 못한 채 가난한 배달부를 의심하기엔 충분하다며 민수를 기소했어. 게다가 민수는 공사 현장에서 이사와 갈등이 있었다는 식의 정황 증거까지 뒤집어 쓰게 됐어. 그 법정을 담당한 판사 정상호는 서울 법조계에서 꽤 악명 높은 인물이었어. 흔히 귀족 판사로 불리며 돈과 지위가 없는 이들을 하류층으로 깎아내리는 태도를 거리낌 없이 보였지. 그는 금테 안경 너머로 법정을 둘러보다가 망치를 탕탕 치며 소리쳤어. 피고인 김민수, 일어서시오. 옆에 앉아있던 국선 변호사 박준영은 땀에 젖은 손으로 서류를 넘기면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 애썼어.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막막했지. 민수의 아내 이영희는 방청석에서 간신히 눈물을 삼키고 있었어. 남편이 억울하게 올가져서 아이들과 자신을 남겨두고 교도소로 가야 할지 모른다는 공포가 그녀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거든. 검사가 기세등등하게 일어서서 증거를 읊기 시작했어. 실종 직전 해당 아파트로 배달을 간 민수가 카메라에 잡혔고 옛날부터 금융회사 이사와 갈등을 빚었다는 등의 말이 난무했지. 그때 법정 뒤편에서 뜻밖의 소란이 일어났어. 허름한 옷차림에 축 처진 어깨, 잔뜩 젖은 머리칼을 한 노숙자 노인이 들어왔거든. 그는 황달수라는 이름으로 사건이 일어난 날 방 건물 뒤편에서 잠자리를 펴고 있었다고 했어. 제가 봤습니다. 달수는 방청석 뒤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어. 그런데 판사는 그를 힐끔 보더니 비웃듯 망치를 내려치며 누가 이런 거지를 들여보냈소? 법정이 오염되는군 하고 모욕을 퍼부었지.
방청석 몇몇은 킥킥대며 웃었지만 대다수는 눈살을 찌푸렸어. 달수는 손을 덜덜 떨면서도 굴하지 않고 다시 외쳤어. 황달수라고 합니다. 그날 밤 제가 모든 걸 봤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민수는 마지막 희망이라도 잡고 싶다는 눈빛으로 달수를 바라봤어. 달수가 증언해주지 않으면 곧바로 유죄가 선고될 게 뻔했으니까. 하지만 판사 정상호는 노숙자를 전혀 믿지 않는 눈치였어. 그는 흥미로운 듯 비웃으며 말했다. 거참, 허무맹랑한 증언을 믿으라니. 우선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정신 상태인지 확인부터 해야겠소. 간단한 퀴즈를 낼 테니 틀리면 증언 자체를 기각하겠소. 법정은 삽시간에 조용해졌어. 아무도 이런 부당한 상황에 크게 항의하지 못했지. 검사 역시 이 노숙자가 별다른 위협이 되리라 생각하지 않았고 그저 냉소적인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어. 달수는 긴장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 그가 느껴온 차별과 편견은 하루 이틀 된 일이 아니었어. 하지만 그날만큼은 꼭 진실을 말하고 싶다고 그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 판사가 첫 번째 질문을 던졌지. 서랍에 양말이 쉰세 개 있네? 검은색이 스물한 개, 파란색이 열다섯 개, 흰색이 열여섯 개라면 보지 않고 꺼낼 때 같은 색 양말 한 쌍이 확실히 나오려면 몇 개를 꺼내야 하겠나. 방청석은 폭소를 기대했지만 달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또렷하게 대답했어. 네 개입니다. 처음 세 개가 전부 다른 색일 수 있으니 네 번째를 꺼내면 반드시 이미 꺼낸 것 중 하나와 색이 같아집니다. 법정은 조용해졌고 몇몇 사람들은 놀란 기색으로 서로를 바라봤지. 판사 얼굴에 잠시 당혹스러운 기색이 비쳤지만 이내 새 질문을 던졌어. 하늘은 파란색이지 않나? 달수는 거기에 단호하게 대답했어. 아닙니다. 대기 중 태양빛이 산란되어 그렇게 보일 뿐 하늘 자체가 파란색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방청석 곳곳에서 의아함이 감돌았어. 민수는 이 노숙자분, 대체 누구지? 하고 놀라는 눈치였지. 판사는 점점 불쾌해지며 또 다른 질문을 내놓았어. 숲에서 나무가 쓰러지는데 아무도 듣지 못한다면 소리가 나는 건가? 달수는 흔들림 없이 답했어. 소리는 존재하지만 누군가 인식하지 않으면 그건 그냥 물리 현상일 뿐입니다.
들을 귀가 없다면 소음을 소리로 받아들일 사람이 없는 거죠. 그때부터 방청석엔 당혹스러운 침묵이 감돌았어. 판사는 점점 화가 난 듯 보였어. 노숙자를 조롱하며 무너뜨리려 했는데 오히려 기대하지 못한 답변을 연달아 듣게 되니까 말이야. 마지막으로 판사가 철 일 킬로그램과 솜 일 킬로그램 중 무엇이 더 무겁냐고 묻자 달수는 차분히 두 물건은 무게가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인식하는 부피와 밀도가 달라 그렇게 느낄 뿐입니다. 하고 대답했어. 그러자 여기저기서 감탄 섞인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 판사는 얼굴이 일그러졌고 서둘러 망치를 내리치며 말을 이었지. 좋소. 그럼 마지막 질문이요. 만약 어제가 내일이었다면 오늘은 금요일일 텐데. 오늘은 무슨 요일이요? 이건 말장난 같은 문제였어. 하지만 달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평정심을 지키고 답했어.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사람들은 술렁이기 시작했고 판사는 식은땀을 흘렸어. 그는 노숙자를 웃음거리로 만들고 싶었는데 오히려 자신이 몰린 형국이 된 거지. 잠시 서류를 뒤적거리던 판사는 마지못해 이렇게 말했어. 좋소. 모든 질문에 답했으니 일단 증언 기회를 주겠소. 방청석과 민수의 변호사 박준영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어. 드디어 달수의 증언이 받아들여지는구나. 달수는 긴장 속에서도 한숨 돌린 기색이었어. 비로소 그는 본 대로, 들은 대로 밤에 목격한 이야기를 시작했지. 그날 밤, 저는 평소처럼 건물 뒤 담장 쪽에서 잠을 청하고 있었어요. 비가 살짝 내려서 천막까지 쳤죠. 그런데 열한 시쯤 건물 안에서 누군가 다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뭔가 깨지는 소음이 섞여 있었고요. 그는 조심스럽게 눈을 감았다 뜨며 회상했어. 잠시 뒤 어떤 남자가 튀어나왔는데 배달부는 아니었어요. 목 쪽에 용 문신이 있고 다리를 약간 절고 파란 물감 같은 게 옷에 묻어 있었죠. 그는 흰색 에스유브이에 올라탔습니다. 왼쪽 문짝이 좀 찌그러져 있더군요. 달수의 구체적인 묘사가 이어지자 검사 쪽이 불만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나 항의했어. 노숙자가 제정신인지 확인도 안 했으니 이건 날조입니다. 라고 말이야.
변호사 박준영은 곧바로 방금 정신건강 퀴즈에 통과했으니 증언은 존중돼야 합니다 라고 맞받았지. 판사는 속이 타는지 망치를 부딪히며 진정하라고 지시했고 계속 달수에게 진술 기회를 주었어. 달수는 계속 회상하며 말했어. 그 사람은 제가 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건물 리모델링 공사하는 작업자의 한 명 같았어요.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큰 소리를 치고 다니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민수는 깜짝 놀라며 자기 기억을 떠올렸어. 저도 그날 엘리베이터에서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 목에 문신이 있는 작업복 차림 남자였는데 그때는 별 신경 안 썼거든요. 변호사 박준영은 반색을 하며 봐요. 김민수 씨가 말하는 사람은 문신이 있는 공사 인부입니다. 민수 씨에게는 문신이 전혀 없고 그날도 그냥 배달만 하러 갔던 거죠. 라고 주장했어. 검사는 그제야 당혹스러운 듯 사건 파일을 급히 뒤적였지. 그러다 마침내 한 사실을 알아냈어. 이재훈 이사의 처남이 강현우라는 건설업자였다는 거야. 경찰이 이 부분을 전혀 주목하지 않고 오직 민수에게만 초점을 맞춰 수사를 진행했던 거지. 판사는 마지못해 음, 검찰은 이 강현우라는 인물에 대해 다시 조사하시오라고 지시했고 검사는 억울한 듯 고개를 끄덕였어. 민수는 안도하는 눈빛이었고 방청석에서도 역시 배달부가 범인이 아닐 수도 있네 하는 분위기가 감지됐어. 하지만 상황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민수는 아직도 구치소로 돌아가야 할 신세였으니까? 그날 법정이 휴정되고 민수는 다시 호송되었어. 하지만 이번엔 그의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지. 노숙자 달수가 보여준 용기가 그의 삶에 희망을 불어넣은 거야. 경찰은 새롭게 강현우라는 인물을 추적하기 시작했어. 다시 건물로 가서 씨씨티비를 샅샅이 뒤져보았고 달수의 증언처럼 밤 열한 시 십오 분쯤 강현우로 보이는 남자가 파란색 얼룩이 묻은 옷을 입고 나오는 장면을 찾아냈어. 그는 왼쪽 문이 찌그러진 흰색 에스유브이에 오르며 뭔가 큰 가방을 옮기고 있었지. 형사들은 이걸 놓칠 수 없었어. 금세 차량 등록을 조회했더니 그 차는 강현우 명의였어. 게다가 아파트의 다른 주민들에게서도 둘이서 자주 언쟁을 벌였다. 이재훈 이사가 처남을 회사 감사에 고발하려 했다는 소문이 있었다. 같은 말들이 나왔어.
결국 경찰은 집요하게 수사했고 인천 외곽의 한 창고에서 이재훈을 무사히 발견했어. 강현우는 돈 문제로 이재훈을 협박할 목적이었을 뿐 그를 죽이지는 않았던 거지. 이 사실이 밝혀지자 민수는 드디어 혐의를 벗고 석방되었어. 법원에서도 김민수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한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판사는 공개적으로 사과해야만 했지. 가난한 피고인을 하찮게 보았고 노숙자 증언을 무시했던 나의 편견이었다는 식의 말을 했어. 특히 달수에게는 제대로 사과조차 하지 못해 얼굴이 붉어졌지. 민수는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자유로운 몸이 되었다는 기쁨에 울음을 터뜨렸어. 모두가 눈물을 글썽이며 한 가족의 눈물겨운 상봉을 지켜봤어. 하지만 정작 달수는 그 사과를 받으러 오지 않았어. 그는 굳이 그런 자리에 갈 필요가 없다. 난 내가 옳다고 믿는 걸 말했을 뿐이라며 담담히 거리로 돌아갔지. 그런데 그 거리로 돌아간 달수는 이제 예전과 달라. 그에 대한 기사가 쏟아졌고 노숙자 영웅, 거리의 철학자 같은 호칭으로 사람들이 그를 바라보기 시작한 거야. 한때 투명인간처럼 취급받던 그가 이젠 언론과 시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어. 이재훈 이사는 자신을 구해준 달수에게 마음 깊이 감사했어. 사실 달수의 증언이 결정적 단서가 되어 생명을 구한 셈이니까. 이재훈이 퇴원하자마자 달수를 찾았고 그에게 새로운 보금자리와 일자리를 제안했어. 처음엔 달수가 손사래를 치며 난거리 생활이 익숙하고 이런 호의는 부담스럽다고 했지만 이재훈이 진심으로 다시 한번 권유하자 마침내 받아들였어. 민수는 새 직장에서 정규직으로 일하게 되었어. 밤낮 없이 오토바이를 몰 필요가 없으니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늘었지. 한편 달수는 비록 새 집으로 들어갔어도 가끔씩 예전 살던 담장 쪽을 찾아가곤 했어. 그곳은 오랫동안 그의 집이었고 결국 사건의 진실을 알게 해준 장소이기도 했으니까. 시간이 흐르고 달수의 이야기가 방송에 퍼져나가면서 많은 이들이 노숙자의 인권 문제를 다시 바라보게 됐어. 경찰 또한 사회적 약자의 증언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고 수사 관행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발표를 했지. 전에는 무조건 민수만 범인이라 단정 짓고 달수의 말을 묵살했지만 그로 인해 얼마나 큰 오류가 생길 수 있는지 깨달았다는 거야. 노숙자 지원 단체에서도 달수에게 도움을 요청해 자원봉사 형태로 강연을 다니게 했어. 한때 교사 출신이었다고도 들었는데 달수는 중 고등학생들 앞에서 담담히 자신의 과거와 깨달음을 이야기해주곤 했어.
여러분, 사람은 누군가를 외면하기 시작하면 진실도 함께 외면할 수 있어요. 그러나 불편하더라도 진실에 귀 기울이는 순간 그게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구할 길이 됩니다. 라는 식으로 말이야. 학생들은 달수의 진솔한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그의 겸손하고 단정한 태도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어. 인터뷰를 요청하는 언론이 끊이지 않았지만 달수는 여전히 난 내가 해야 할 말을 했을 뿐 영웅이 아니다라고 고개를 저었어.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더 큰 존경심을 품었지. 결국 재판이 완전히 끝나고 이재훈 실종 사건의 진범인 강현우는 칠 년형을 선고받았어. 그는 끝까지 죽일 생각은 없었다며 변명했지만 납치와 감금, 협박은 너무 명백했거든. 법정에서는 다시 한번 달수의 이름이 거론되었고 이분의 증언이 없었다면 정반대 결론이 났을 수도 있다는 평이 나왔지. 그 이후 판사 정상호는 사건의 여파로 서울에서 물러나게 됐어. 그의 편견과 오만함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았거든. 평생 귀족 판사로 군림해온 그였지만 이번 일로 커다란 오점을 남기게 되었어. 사람들이 그를 두고 반성해야 한다, 사회적 지위만 바라보는 태도가 부끄럽다라고 수군댔고 결과적으로 그는 다른 지방법원으로 정근을 자청했어. 민수는 자신의 결백을 믿어준 유일한 사람이 달수 할아버지라며 늘 고마움을 표시했어. 한편 달수는 자신의 삶이 드라마처럼 바뀌어 버린 걸 실감하면서도 주변의 응원과 관심에 조금씩 적응해갔어. 그러나 여전히 그는 과한 치장을 피하고 소박한 생활 방식을 지키며 지냈지. 이재훈이 마련해준 작은 원룸에서 화장실과 침대를 자유롭게 쓰는 일조차 처음엔 어색해했어. 그것도 조금씩 익숙해졌고 말이야. 시간이 좀 지나고 달수는 오래전에 떠나보낸 아내와 아이들의 묘지를 찾았어. 한때 가족을 잃고 절망 속에서 거리로 나앉았던 자신의 과거를 마주할 용기를 낸 거지. 그는 두 손을 모은 채 작게 중얼거렸어. 많이 늦었지. 그래도 이제야 조금씩 다시 살고 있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볼게. 울먹이는 그의 모습이 어딘가 안타까우면서도 숭고하게 느껴졌어. 그날 밤 달수는 묘지를 떠나 서울로 돌아오며 자신이 다시 살아가야 할 이유를 되찾은 기분이었어. 그리고 며칠 후 그는 노숙자 친구들에게 기회가 오면 거절 말고 잡아보라 고 조심스레 조언했지. 예전에 그라면 세상이 날 외면하니 나도 세상에 마음 줄 필요 없다 고 자포자기했을 텐데 이제 달라진 거야.
민수도, 변호사 박준영도, 이재훈도 모두 달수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고마워했어. 민수는 아이들에게 늘 달수 할아버지가 없었다면 아빠는 누명을 벗지 못했을 거야 라고 말해줬고, 아이들은 할아버지는 진짜 영웅이라고 생각하게 됐지. 사실 달수는 영웅이라는 말에 몸 둘 바 몰라 했지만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거부할 순 없었어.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서울에서는 사회적 약자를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된다는 분위기가 조금씩 확산되었어. 경찰 내부 교육에서도 노숙자, 외국인 노동자, 장애인 등 다양한 사람들의 진술을 존중해야 한다는 항목이 강조됐고, 검사들도 무리한 기소를 경계하게 되었지. 달수 한 사람이 세상을 다 바꿀 순 없지만 적어도 몇몇 사람들에게는 뼈아픈 깨달음을 안겨준 거야. 그러던 어느 날, 민수 가족은 주말에 달수를 집으로 초대했어. 아이들이 달수 할아버지랑 같이 밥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거든. 달수는 좀 망설였지만 민수의 진심 어린 초대를 거절하지 않고 가벼운 선물을 들고 찾아갔어. 아파트 문을 열자 민수 아내 영희와 아이들이 활짝 웃으며 어서 오세요 라고 맞이했어. 밥상 위엔 정성껏 차린 집밥이 가득했고 아이들은 달수 손을 붙잡고 흔들면서 연신 고맙다고 해댔어. 달수는 머리를 긁적이며 수줍게 나야말로 고맙지라고 중얼거렸어. 아이들은 할아버지, 그날 법정에서 판사가 문제를 냈다면서요. 진짜 어렵지 않았어요. 하고 궁금해했고, 달수는 자초지종을 들려주며 사실 별거 아니란다. 내가 오랫동안 책을 읽고 생각하는 습관을 갖고 있었거든 이라고 설명했어. 아이들의 반짝거리는 눈빛에 달수는 마음 한켠이 뭉클해졌어. 나도 누군가에겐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말이야. 식사를 마친 뒤 거실에 둘러앉아 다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민수가 이렇게 물었어. 할아버지, 이 일이 없었다면 전 아직도 억울하게 감옥에 있었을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어떻게든 보답하고 싶은데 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달수는 고개를 저었어. 보답할 거 없어. 그저 너희 가족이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보면 내 마음이 편해진다요. 영희도 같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도 혹시 꼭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우리도 정말 더 도와드리고 싶어요 라고 했지만 달수는 미소를 지었어. 이제 나는 충분히 누리고 있어. 다시 한번 사람들 앞에서 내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됐고 너희처럼 새로운 인연도 생겼잖아.
그걸로 됐어. 아이들은 다음에도 또 놀러 오세요. 라고 신나게 손을 흔들었어. 달수는 아이들의 밝은 얼굴을 보며 내내 마음이 따뜻했지. 자기가 누군가에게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실감하는 순간이었으니까. 며칠 후 이재훈이 회사로 복귀하면서 본격적으로 부패한 관행을 청산하기 시작했어. 또한 노숙자 복지단체와 협력해 일자리와 작은 임시 숙소를 마련해주는 프로젝트도 시작했지. 달수에게는 당신 같은 분이 더 이상 거리에서 방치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변해야 한다고 말했어. 달수는 고개를 끄덕였어. 몸소 겪어온 일들을 떠올리면 그 말이 얼마나 절실한지 알았으니까. 언론은 여전히 달수 이야기를 비중 있게 다루었고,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노숙자를 무조건 불신하면 안 된다, 그도 누군가의 아버지나 스승이었을 수 있다는 글을 올리며 공감을 나눴어. 물론 세상의 모든 편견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달수라는 인물이 한 획을 그었달까. 그 사실만은 누구도 부정하지 못했어. 어느 봄날, 달수는 옛날에 살던 담장 쪽을 다시 찾았어. 그런데 놀랍게도 그곳엔 작은 벤치가 설치되어 있었고, 벤치 옆에는 황달수의 자리 진실은 사라지지 않는다 같은 문구가 새겨진 명패가 붙어 있었지. 민수가 몰래 준비한 거였어. 달수는 벤치에 앉아 주위를 둘러보며 미소를 지었어. 예전엔 자신의 보금자리라곤 이 낡은 담장뿐이었는데 이제 이 장소가 누군가에게는 정의를 상징하는 특별한 공간이 된 거야. 그 벤치 위에는 누군가 남겨둔 편지가 있었어. 편지를 열어보니 그 안엔 달수 할아버지 덕분에 우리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었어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문장이 정성스럽게 적혀 있었어. 아마도 민수 가족이 남긴 것이겠지. 달수는 괜히 목이 메어 편지를 꼭 쥐며 담담한 눈물을 흘렸어. 참 인생이란 게 고작 노숙자 한 사람의 증언으로 이렇게 많은 게 바뀌다니. 그는 조용히 벤치에 앉아 서울의 밤하늘을 올려다봤어. 수많은 불빛 사이로 달이 은은하게 빛났고 바람은 한결 따뜻해진 봄 기운을 품고 있었지. 이십 년 넘게 거리에서 보내며 수없이 맞닥뜨린 추위와 비난, 무시가 주마등처럼 스쳐갔어. 하지만 이제 달수는 알고 있었어.
세상이 완벽하진 않더라도 누군가는 진실을 들으려 애쓰고 누군가는 길 잃은 사람에게 손을 내민다는 걸. 그저 작은 관심과 믿음이 한 사람을 구해낼 수 있고 한 가정을 지켜낼 수 있고 또 사회 전체를 일깨울 수도 있다는 걸 그는 몸소 증명해냈어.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 역시 보이지 않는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고마운 스승이자 희망이 되어 주었지. 달수는 옅은 미소로 중얼거렸어. 이제 나도 사람들 속에서 살아볼까? 그 말이 바람에 실려 어딘가 따뜻한 곳으로 퍼져나가는 듯했어. 멀리서 민수와 아이들이 손을 흔드는 모습이 보였고 달수는 그쪽을 향해 천천히 걸어갔어. 더 이상 숨어 있거나 외면당하는 거지 노인이 아니라 존엄한 인간으로서 당당히 발걸음을 내딛었지. 그가 남긴 이야기는 오랜 세월 서울의 밤거리와 법정을 울리는 잔잔한 파문으로 퍼져갔어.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지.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그가 가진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진실을 향한 용기와 서로를 향한 연대라는 사실.